2023년 제12회 대한민국 나눔국민대상 시상식. 나눔을 실천한 유공자분들을 발굴, 시상하여 감사와 격려를 전하기 위해 보건복지부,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KBS가 공동 주최하는 대한민국 나눔국민대상이 올해로 12주년을 맞았습니다. 수상자의 사례를 통해 나눔에 대한 관심과 참여에 첫걸음이 되길 바랍니다. 2023 대한민국 나눔국민대상 훈장 세정 박순호 회장. 박순호 회장님께서는 40여 년간 사회복지시설 및 취약계층, 청소년 지원사업, 주거환경 개선 등에 총 330억 원이 넘게 꾸준히 기부를 실천하셨습니다. 또한 배우자와 함께 지역 내 아동복지시설 후원회장을 맡아 30년째 후원하시며 25년째 매년 100가구씩 약 2,500가구에 쌀, 라면, 생필품 등을 지원하는 등 나눔문화 확산에 크게 기여하셨습니다. 2023 대한민국 나눔국민대상 포장 경북한의원 이승호 원장. 이승호 원장님께서는 4대째 한의사 가정으로 30여 년간 꾸준히 무료 진료와 한약 지원 등 의료 나눔을 실천하셨습니다. 2008년부터 저소득 청소년에게 장학금과 함께 맞춤형 교복 약 1,500벌을 후원하고 명절에 독거노인, 저소득 가정 등 소외계층 1,500여 명에게 물품을 지원하는 등 총 14억 4천여만 원을 기부하며 나눔을 지속하셨습니다. IS 김인석 대표이사. 김인석 이사님께서는 25년간 개인, 운영법인, 가족 명의로 10억 3천여만 원을 기부하고 국내외 아동 결연을 통해 매월 275만 원을 정기 후원하셨습니다. 2018년에는 자녀의 결혼식 축의금 전액 6,380만 원과 2021년 배우자 작품 전시회 수익금 5천만 원을 기부하시고 친선 모임 골프 대회를 개최해 조성한 후원금에 개인 매칭 기부금을 더해 학대 피해 아동에게 2천만 원을 기부하는 등 나눔을 실천하셨습니다. 이웃사랑을 실천하며 나눔 확산에 기여해 주신 나눔 국민대상 수상자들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